안녕하세요. 백령법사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생년월일로 인물 신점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9년 12월 23일 곽씨 남자입니다.
<clears throat> 29년 12월 23일 이상한 반응이 왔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이 양반도 마찬가지로 조금 머리로 조금 어지럽네요. 머리로 복잡한 일이 좀 많은가 봐요. 확실한 분이. 이분은 지금 정치 쪽으로 지금 계시는 분이시죠?
사퇴를 하시긴 했거든요.
<laughs> 근데 아우, 생년월일하고 이제 성씨를 이렇게 해주시는데 막 그냥 코가 그냥 막 뭐랄까 꼭 저기 뭐야 매운 거 이렇게 코로 이렇게 좀 들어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 양반은 지금 여러 가지 문제로 지금 머리가 지금 우선은 지금 머리가
음,
금전적으로 지금 여지껏 지금 벌어놓은 금전이 지금 금년에 해 들어서서 좀 위태롭다 이렇게 좀 나오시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머리가 아프고 여러 가지로 신경질적으로 지금 안 좋은 그런 건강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하여간 그 제일 큰 문제가 금전적이고 지금 위태롭다. 그걸 지키기 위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사방팔방으로 무속적으로도 뭐 이렇게 찾아가서 이렇게 고지식했던 양반인데 그런 것도 이런 문제로 이런 무속을 조금 안 믿어서 하는데 그런 쪽으로도 한번 알아본 모양인가 봐요. 그렇게 조금 그렇게 해서 지금 금전적으로 위태로워서 여러 가지로 지금 해결할 방법을 자꾸 자꾸 찾고 있다.
음, 음.
예, 해결 문제. 예, 지금 도와줄 사람을 지금 자꾸 찾고 있다고 그러네. 예, 금전을 지키려고 한순간이라도 지금 막 편하게 있는 날이 없다고 그러네요. 그렇게 나오고요. 이걸 풀어가야 될 문제는 감춘다고 감춰진다고 이거 묻어둔다고 이렇게 감춰지는 게 아니라고 그러시고, 제일 큰 문제가 이 양반은 지금 돈, 금전 그거 지금 지키기 위해서 사방으로 지금 해결될 문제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 문제가 지금 제일 그렇게 크게 오고 있고요. 머리 쪽으로도 지금 약간은 지금 신경을 쓰고 있는 거는 마찬가지고, 어떻게 해결될지 해결을 해야 될지. 그렇죠, 풀어야지. 조상님 전으로 지금 풀어야 될 문제가 이 양반도 조금 있는 것 같네요. 예, 지금 제일 큰 거는 지금 금전하고 위태롭다. 그 문제가 지금 제일 지금 걸려 있어요. 그렇게 나오네요.
그분은 곽상도 전 국회의원이죠.
<coughs> 곽상도? 몰라. 나 이 양반은, 난 정치인 뭐 이렇게 사주는 다 몰라요.
음,
연예인 사주도 그렇고. 근데 곽상도라는 분도 글쎄, 난 정치에 대한 정치인들은 거의 진짜 거의 다 안 좋게 그렇게 보기 때문에.
소위 이제 50억 클럽, 50억 클럽이라 그래서 뇌물 관련된 혐의를 받고 있는데 아들이 퇴직금으로 50억을 받았습니다.
그래요.
곽상도의 그 자녀분이. 그래서 지금 한창 이제 논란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제일 큰 위기가 지금 금전이라고 나오는구나. 그래서 위태롭다, 해결할 문제로 그렇게 비춰주시는데, 하여간 대표님 애동이다 보니까 이런 것도 이렇게 좀 <coughs> 지기를 주시고 이렇게 알려주시고 그러는데 해석을 지금 그렇게 자연스럽게 못해서 그걸 조금 여러모로 지금 대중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근데 또 이런 것도 이렇게 사주로만 이렇게 알려주시고, 근데 이제 본인이 오고 그러면은 이제 그 내가 또 이제 다른 분이 대리로 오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고, 이제 직접 이제 대면으로 해서 보시는 거하고 이제 그냥 그분의 이제 이렇게 또 서로 간에 이렇게 느낌, 그걸 받으면 조금 더 자세히 또 나올 수도 있죠 또.
음, 음, 음.
이거는 신령님이 주신 공수로 이렇게 좀 보여주시고 느껴주시고 한 부분을 이렇게 제자가 이렇게 풀이해서 이렇게 좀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그런 걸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좀 잘 이해해 주시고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